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여기 우리 무지개 길을 찾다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동문고등학교
리트조입니다.
리트는 밝게 빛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사람들의 다양성이 밝게 빛나기를 바라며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 여러분은 무지개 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오늘 다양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의 현실이 충분히 다양성을 인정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살아오는 동안에 그렇지 않은 경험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야야, 너 교복 이게 뭐야? 여자가 말이야. 바지나 입고 교복 치마는 어디다 갖다 버리고 온 거야?
왜 여자는 꼭 치마만 입어야 해요? 저는 바지가 더 편해요.
이 일은 실제로 2년 전 저희가 중학교에서 직접 경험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교복 바지를 입는 아이들이 이상하다는 부끄러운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성을 억압하는 상황에 익숙해지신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사회는 다양성을 인정하는 척하고 자유를 보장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교묘히 우리의 사회는 우리에게 획일성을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런 모습과 우리 사회의 이런 모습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보이지 않는 획일성과 진정한 자유를 보다라는 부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의 다양성이 밝게 빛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지금 여기 우리 무지개를 찾다라는 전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책은 올더스 헉슬리가 쓴 멋진 신세계입니다. 이 책은 1930년대에 쓰였는데요. 놀랍게도 지금 우리의 현실에 더 어울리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 속 등장인물들은 태어날 때부터 행복사상, 사랑에 대한 가치관을 모두 동일하게 주입받아 모두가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책 속 인물들은 자신이 자유를 억압당하고 있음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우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멋진 신세계 끌리지 않으시나요?
우린 다양성을 존중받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독재 정권하의 억압보다 더 심한 억압 속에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독재 정권하의 억압은 눈에 뚜렷하게 보이는 억압이며 군중의 결집도 또한 상대적으로 바꾸고자 하는 생각도 더욱 쉬웠습니다. 그러나 과연 현재는 어떨까요?
마른 몸매, 큰 눈, 도톰한 입술과 같은 외모적 획일화를 넘어서 자신의 내면까지 타인과 동일하게 획일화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들이 과연 자유로운 선택일까요?
여자들이 화장을 하는 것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자기 만족을 위해 화장을 하는 사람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이 넌 화장을 안 하니까 너무 못생겼어 라고 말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너 화장하니까 정말 예뻐 보인다 라고 말하는 건요. 각각 다른 말처럼 들리겠지만 결국 우리에게 획일화된 미의 기준을 강요하며 우리를 교묘히 억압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다양성을 존중해야 할까?
획일화보다 다양성이 더 중요한 이유는 뭘까?
저는 각자 내면에 있는 개성을 획일화시키는 것은 결국에 인권 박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은 씨는요?
멋진 신세계 속 인물들은 사회의 한 부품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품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고할 수 있는 인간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다양성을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멋진 신세계 속 사회처럼 획일화의 효율성을 다양성보다 중요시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회가 획일화되면 효율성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획일화의 효율성보다 개인의 인권과 개인의 다양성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저희는 개인에게 공동체의 사상 혹은 행동 방식을 주입하는 것이 얼마나 무차별적인 폭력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주로 사회적 약자에게 가해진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힘이 닿는 한 모두에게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부당함을 해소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특히나 여성들이 이러한 억압 속에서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민낯으로 거리를 나서면 마치 실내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자신의 얼굴이 부끄러운 듯 가리기 급급한 여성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성인권 다큐를 만들어 학교 TV에 방영하고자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세상을 바꾸는 작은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행동들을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이 저희의 발표에 얼마나 집중하셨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저는 새내기 신입생입니다. 저는 핑크색과 버블티 그리고 마카롱을 좋아합니다. 저는 누구일까요?
여대생이요!
저는 56년생 19학번 김춘배이올시다.
저는 국어 국문학과 수석 입학생입니다. 저는 비빔면과 삼겹살을 좋아합니다. 저는 누구일까요?
한국인이요.
저는 콩고 출신 조나단 마조리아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의 특성과 취향을 듣고 그들이라고 예상하셨나요? 저는 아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사회가 주입한 선입견과 편견 속에 우리를 우겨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는 첫걸음은 우리의 다양성이 억압받고 있다라는 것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개는 모두 몇 가지 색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7가지요.
무지개가 7가지 색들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무지개는? 맞습니다. 무지개는 무한한 스펙트럼의 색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지개처럼 우리 모두 각각 다른 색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런 다양한 색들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성이 보장받는 사회는 타인의 이야기에 먼저 귀를 기울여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내 옆 모든 사람의 이야기에 편견 없이 귀를 기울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트팀의 보이지 않는 획일성과 진정한 자유를 보다. 지금 여기 우리 무지개 길을 찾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